이 뒷짐지는 거 잘 안 되는 분 많으시죠? 그래서 뭐 이게 안 올라가는데 올라가서 우와 좋아졌어요 막 이런 게 많은데 요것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이건 뭐예요? 잘 움직이게 만들어 준 거죠. 하지만 이거는 잘 버티는 거랑 상관이 없죠. 어깨에 힘을 쓰는 동작이 아닙니다. 힘을 잘 쓸 수 있는 상태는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면 운동 못 합니다. 이거 간다고 해서 갑자기 운동 잘해지고 힘 잘 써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. 별개입니다. 별개. 뒤로 잘 안 가는 거를 뒤로 보낼 때 이완 위주의 치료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막 안 넘어가니까 늘려주고 눌려주고 당겨주고 막 이렇게 수동적인 치료를 많이 합니다. 근데 이것만 하면은 무조건 되돌아가요. 왜냐? 뭉친 원인을 찾은 게 아니잖아요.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뭉쳤는지 이유를 알아야지. 아니면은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되돌아가겠죠. 그리고 이완 위주의 치료를 하더라도 수동적인 치료죠. 도수치료나 마사지 같은 치료만 했을 경우에는요, 중요한 게 스스로 관리가 안 됩니다. 어디를 어떻게 내가 스스로 푸는지 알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지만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누워서 그냥 당겨주고 늘려주고 이것만 하면은 당연히 그대로 돌아오지. 그러니까 관리를 못하게 하면은 계속 내한테 받으러 오라는 거예요. 계속 와서 돈 내세요 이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잠깐 풀어서 안 올라간 거 올라가서 우와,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과연 이 사람이 스스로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줬느냐, 그게 핵심이에요. 그리고 힘도 잘 쓸 수 있는 것까지 가야 됩니다.